오늘은 지금까지 우리가 믿고 있던 당연한 상식을 뒤집는 정말 특별한 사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작은 반찬 가게를 하시던 71살 김정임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어르신은 젊은 시절부터 손이 빠르기로 소문난 분이셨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바로 장을 보러 나가고 하루 종일 서서 반찬을 만들고 밥은 늘 서서 후다닥 드셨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말했습니다. 저렇게 부지런하니 오래 살겠다. 그런데 반년 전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밥만 먹고 나면 머리가 멍해지고 손에 힘이 풀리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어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참고 움직였습니다. 먹었으면 치워야지. 손님 기다리는데 누울 수 없지. 그런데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국 한 숟가락 뜨고 나면 세상이 빙글 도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자식들에게 말도 못했습니다. 괜히 걱정할까봐 나이 탓을 하며 잠깐 그러고 말겠지 하고 말이죠. 병원 검사 결과는 늘 똑같았습니다. 별 이상 없다는 얘기였죠. 하지만 제가 어르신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뇌로 가는 피가 순간적으로 부족해지는 상태라는 것을요. 뇌는 참 욕심이 많은 장기입니다. 몸무게로 치면 겨우 몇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몸 전체에서 쓰는 산소와 에너지의 상당 부분을 혼자 차지합니다. 뇌는 단 한순간도 혈액 공급이 끊기면 버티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밥을 먹는 순간 우리 몸에서는 큰 일이 벌어집니다. 소화를 위해 엄청난 양의 혈액이 위와 장으로 몰려갑니다. 젊을 때는 이 조절이 잘 됩니다. 장으로 피를 보내면서도 뇌로 가는 혈류를 일정하게 유지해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조절 기능이 서서히 약해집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 하면 밥을 먹자마자 뇌로 가는 혈액이 잠깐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이때 몸을 계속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중력까지 더해져서 뇌는 더 힘들어집니다. 김정임 어르신이 바로 그 상태였습니다. 뇌는 쉬어야 살겠다고 신호를 보내는데 몸은 계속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가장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몸을 수평으로 눕히는 겁니다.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심장은 피를 머리 꼭대기까지 끌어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눕는 순간 심장과 뇌의 높이가 같아집니다. 그 순간 뇌로 가는 혈류는 아주 적은 힘으로도 회복됩니다. 김정임 어르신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밥 드시고 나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20분만 누워 계세요. 처음엔 믿지 않으셨습니다. 밥 먹고 눕는 건 나쁜 습관이라고 평생 들어왔으니까요. 그래도 딱 사흘만 해보자고 설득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흘째 되는 날 어르신이 밥 먹고 나서 머리가 안 어지럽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고생이 다 보였습니다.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된다. 먹었으면 몸을 움직여야 한다. 가만히 있으면 병이 된다. 이 말들 여러분도 평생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오셨죠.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밥만 먹으면 머리가 멍해지거나 눈앞이 하얘지면서 어지럽고 몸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병원에 가보면 검사 결과는 늘 비슷합니다. 혈압 정상입니다. 빈혈도 없습니다. 큰 이상은 없다고 그러죠. 그런데 본인은 분명히 힘들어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내가 약해졌나 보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증상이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60세가 넘어가셨다면 밥을 먹고 바로 눕는 행동이 여러분이 뇌를 살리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게으름이 아니라 치료입니다. 여러분, 밥 먹고 눕는 건 몸을 망치는 행동이 아닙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뇌를 살리는 생존 전략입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눕느냐가 아니라 언제 눕느냐입니다. 식사 직후 20분. 이 짧은 휴식이 뇌의 운명을 바꿉니다. 이 휴식 효과를 밤잠까지 잘 이어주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뇌 혈류를 회복시킨 수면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은 잤는데 머리는 안 잔 것 같은 느낌 드신 적 있으시죠? 눈은 떴는데 머리는 무겁고 하루 종일 멍한 상태로 지내는 날들 말입니다. 이건 수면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수면의 질이 뇌를 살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73 박성호 어르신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규칙적이고 잠드는 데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자는 것 같긴 한데 아침에 머리가 맑지가 않아요. 검사해 보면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치매 검사도 정상 범위입니다. 그런데도 본인은 분명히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십니다. 이럴 때 저는 꼭 하나를 여쭤봅니다. 어르신, 주무실 때 팔은 어디에 두십니까? 대부분 이렇게 답하십니다. 팔은 옆으로 내려놓고 잔다고 하십니다. 이 대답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뇌로 가는 혈액은 심장에서 뿜어져 나가는 것만큼이나 심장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이 중요합니다. 이 돌아오는 길이 막히면 아무리 심장이 열심히 펌프질을 해도 뇌는 충분한 피를 받지 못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가슴과 어깨 주변 근육이 굳어간다는 점입니다. 팔을 아래로 내리고 자면 가슴이 자연스럽게 움츠러듭니다. 그 안을 지나는 큰 정맥들이 눌립니다. 그러면 뇌에서 내려온 피가 심장으로 돌아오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상태라면 8시간 누워 있어도 뇌는 깊이 쉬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박성호 어르신께 이렇게 권해드렸습니다. 어르신, 불편하더라도 오늘 밤부터는 팔을 가슴 위로 올리고 주무셔 보세요. 만세를 하고 자라는 뜻이 아닙니다. 팔꿈치를 살짝 굽혀 손이 가슴 위나 어깨 근처에 편안히 얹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어색합니다. 중간에 자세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잠들기 전 자세입니다. 이 자세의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가슴이 열리면서 폐가 깊이 움직이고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심장은 더 여유 있게 뇌로 피를 보낼 수 있습니다. 박성호 어르신은 사흘째 되는 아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가 맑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이분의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뇌를 정비하고 기억을 정리하고 신경회로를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치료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치료 시간의 자세 하나 때문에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한다면 아무리 오래 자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어깨나 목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 오십견이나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팔을 너무 높이 올리지 마십시오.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 가슴이 열리는 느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베개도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을 꺾어 뇌로 가는 혈관을 누릅니다. 너무 낮은 베개는 머리 무게를 그대로 받게 해 뇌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목이 자연스럽게 받쳐지고 턱이 들리지 않는 높이, 그게 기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쉼은 모두 잘 움직이기 위한 준비입니다. 뇌가 충분히 피를 받고 제 기능을 되찾아야 그 다음 활동이 오히려 더 안전해집니다. 뇌가 굶주린 상태에서는 억지로 몸을 쓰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게 어지럼증이고 기억력 저하이고 넘어짐 사고로 이어집니다. 낮에는 식사 직후 20분, 밤에는 가슴을 여는 수면 자세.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뇌는 분명히 반응합니다. 그럼 이렇게 회복된 뇌 혈류를 하루 종일 유지해주는 습관과 자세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하루 중 가장 오래 하는 동작이 무엇일까요? 걷는 것도 아니고 잠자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앉아있는 시간입니다. 집에서, 식탁에서, 소파에서, 버스나 지하철에서, 병원 대기실에서 하루를 돌아보면 앉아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훨씬 깁니다. 그런데 이 앉는 자세가 여러분의 뇌혈류와 자율신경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75살 이순덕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밥 먹고 나면 어지럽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괜찮은데 조금만 일어나면 눈앞이 캄캄해진다고요. 이분도 검사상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의자에 앉아 계신 모습을 보자마자 이상한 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엉덩이는 의자 끝에 걸쳐 있고 허리는 둥글게 말려 있고 목은 앞으로 쭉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세가 어떤 자세인지 딱 떠오르시죠? 집에서 소파에 앉아 TV 보실 때, 스마트폰 보실 때 딱 그 자세입니다. 먼저 엉덩이가 의자 끝에 걸리면 골반이 뒤로 넘어갑니다. 골반이 눕게 되면 허리는 자연스럽게 굽고 그 여파로 목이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이걸 흔히 거북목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목은 단순히 머리를 받치는 기둥이 아니에요. 뇌에서 내려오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목을 지나 온몸으로 퍼집니다. 특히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박동을 관리하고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이 중요한 길목이 바로 목입니다. 그런데 목이 앞으로 빠지고 뼈가 일자로 펴지면 이 길목이 눌려버리죠. 마치 고속도로에 큰 사고가 난 것처럼 신호 전달이 엉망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밥을 먹고 혈액이 위장으로 몰릴 때 원래는 자율신경이 반응해서 혈관을 조이고 뇌혈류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어지럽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겁니다. 이순덕 어르신도 바로 이 상태였습니다. 제가 어르신께 아주 간단한 처방을 드렸습니다. 앉으실 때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꽉 밀어 넣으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무슨 소린가 하셨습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시게 하니 바로 느낌이 오셨습니다. 엉덩이를 깊숙이 넣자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고 목이 뒤로 돌아왔습니다.
이 자세 하나로 골반이 서고 척추가 제자리를 찾습니다. 목이 바로 서면 자율신경의 길도 다시 열립니다. 이순덕 어르신은 이 자세를 의식적으로 유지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전보다 덜 어지럽다고 하셨습니다. 자율신경이 조금씩 제 기능을 찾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허리를 억지로 펴라는 말이 아닙니다. 힘을 주고 군인처럼 앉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엉덩이 위치만 바뀌어도 몸은 알아서 정렬됩니다. 자리가 바뀌면 몸이 바뀌고 몸이 바뀌면 뇌가 편해집니다. 여러분, 식후에 누워서 뇌를 살리고 밤에 자세를 바꿔 뇌를 회복시켰다면 낮 동안에는 이 앉는 자세로 그 효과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침에 회복된 뇌 혈류가 소파에 앉는 1시간 만에 다시 막힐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보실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화면을 내려다보는 자세는 목에 어마어마한 부담을 줍니다. 이 자세를 1시간 유지하면 뇌로 가는 혈류를 몇 시간 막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스마트폰은 눈높이로 드십시오. 짧게 보십시오. 그리고 앉을 때마다 엉덩이를 먼저 의자 깊숙이 넣으십시오. 이건 운동도 아니고 돈 드는 치료도 아닙니다. 자세 하나 바꾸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어지럼증, 식후 피로, 두통, 집중력 저하까지 한꺼번에 바꿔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안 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회복된 뇌를 하루 중 언제 가장 잘 써야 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운동 타이밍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밥 먹고 누워야 하고 밤에는 자세를 바꿔야 하고 앉을 때도 신경 써야 하는데 도대체 언제 움직이라는 거냐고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움직임 그 자체가 아니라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보는 착각이 이겁니다. 밥 먹었으니 바로 움직여야 건강하다. 가만히 있으면 병이 된다. 그래서 어지러워도 참고 머리가 멍해도 참고 억지로 산책을 나가십니다. 이건 비유하자면 기름이 비어있는 차를 억지로 몰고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차를 움직이려면 기름을 먼저 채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 직후 20분 동안 누워서 뇌의 혈액과 산소를 채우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출발 준비입니다. 이 준비가 끝난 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바로 그때가 하루 중 뇌가 가장 맑은 시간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74 최영자 어르신은 밥만 먹고 나면 늘 눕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으로 늘 죄책감이 있으셨습니다. 내가 너무 처지는 거 아닌가? 이러다 더 못 움직이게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눕지 않고 억지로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산책 절반도 못 가 벤치에 앉아 쉬어야 했고 집에 돌아오면 하루 종일 기운이 빠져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순서를 바꿔봅시다. 먼저 누우세요. 그리고 머리가 맑아졌을 때 그때 움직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런데 식사 후 20분 비스듬히 누워 계신 뒤몸을 일으켜 보니 느낌이 다르셨다고 합니다. 머리가 가볍고 눈이 또렷해지고 다리가 덜 무거웠다고요. 그때 동네 한 바퀴를 도셨습니다. 그날 저녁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덜 피곤하다고요. 이게 바로 내가 준비된 상태에서 몸을 움직였을 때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뇌는 에너지가 있어야 몸을 안전하게 움직입니다. 뇌 혈류가 회복된 상태에서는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올라가고 넘어질 위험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식후 20분 휴식은 활동을 미루라는 신호가 아니라 활동을 안전하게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운동의 강도입니다. 이 시기에 숨이 찰 정도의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뇌 혈류가 회복되었다고 해도 심장이 갑자기 과부하를 받으면 다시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가볍게 걷기, 천천히 계단 오르기, 집안 정리, 마당이나 화분 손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리듬 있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몸만 쓰는 시간이 아니라 뇌를 쓰는 시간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퍼즐 맞추기, 글자 쓰기, 일기 적기, 전화로 친구와 대화하기. 이런 활동들이 뇌 세포 사이의 연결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집니다. 하지만 굶긴 상태에서 쓰면 오히려 망가집니다. 그래서 먼저 채우고 그 다음 쓰는 겁니다. 이 순서만 지켜도 하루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밤에 잠들 때까지 머리가 맑은 시간이 점점 늘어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밥 먹고 바로 눕는 것이 왜 뇌를 살리는 행동인지 말씀드렸고, 밤에 자는 자세 하나가 다음날 머리를 얼마나 맑게 만드는지 이야기했고, 앉는 습관이 뇌와 자율신경을 어떻게 살리거나 망가뜨리는지 짚어봤고, 뇌가 준비된 뒤에 움직여야 하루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 그리고 이 모든 걸 어떻게 하루에 녹여낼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걱정하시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밥 먹고 누우면 살찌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실 때 표정에 불안이 담겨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식후에 억지로 몸을 쓰면 몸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방향으로 대사를 바꿉니다. 반대로 식후 20분 동안 편안하게 누워 뇌와 위장에 혈액을 충분히 보내주면 소화는 더 잘 되고 대사는 오히려 안정됩니다. 단 배가 터지도록 드시고 눕는 건 당연히 좋지 않겠죠. 적당히 드시고 편안히 누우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위가 약한데 눕는 게 괜찮을까요? 이 질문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렸죠. 완전히 평평하게 눕지 마십시오. 등 뒤에 쿠션이나 베개를 받쳐 상체를 살짝 세운 상태로 비스듬히 누우면 됩니다. 이 각도만 유지해도 뇌로 가는 혈류는 충분히 회복되고 위산 역류 위험은 줄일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면 각도를 조금 더 세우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뇌와 심장의 높이 차이를 줄이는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는 하루 종일 기운이 없어서 계속 누워있고 싶습니다. 이 질문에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쉼표입니다. 쉼표 뒤에는 반드시 문장이 이어져야 합니다. 충전된 뇌를 가지고 움직이고 생각하고 사람을 만나고 배워야 합니다. 그게 진짜 뇌 건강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하루 일과로 간단히 묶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마십시오. 잠깐 숨 고르고 기지개 한번 가슴을 여는 느낌으로 팔을 올렸다 내리며 몸을 깨웁니다. 아침 식사는 과하지 않게 드십시오. 식사를 마치면 설거지부터 하지 마시고 20분 소파나 침대에 비스듬히 기댄 눈을 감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 다음 머리가 맑아지면 가볍게 움직이십시오. 동네 한 바퀴, 집안 정리, 화분 물주기, 전화 한 통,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앉을 때는 항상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으십시오. 허리를 억지로 세우지 않아도 몸이 알아서 정렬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도 같은 원칙입니다. 짧은 휴식 후 가볍게 움직이고 잠자리에 들 때는 가슴을 여는 자세로 편안히 눕습니다.
이렇게 딱 사흘만 해보십시오. 몸이 먼저 압니다. 머리가 먼저 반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린 이야기는 대단한 비법이 아닙니다. 몸의 구조를 조금 이해하고 그에 맞춰 생활 순서를 바꾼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사소한 변화가 어지럼증을 줄이고 기억력을 지키고 넘어짐을 예방하고 치매의 속도를 늦춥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부지런함으로 몸을 혹사시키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쉼이라는 이름으로 활력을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잘 쉬고 잘 움직이는 것. 이 균형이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가장 맑고 단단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 중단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식사 후 20분. 이 시간이 여러분의 뇌를 살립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